이거 못 참지!
아, 이 춤 너무 좋아. 진짜 난리 났어요, 앞에. 이 춤 너무 좋아, 진짜. 이분들 사실 우리가 뭐 방송 녹화하지 않을 때도 이야기를 너무 언급을 많이 했던 분들이에요.
저 드디어
그래서 이분들 언제 나오는데? 그래서 이 보석들이 대체 언제 나오는데?
어디에 다시 보석함으로 들어간 거야, 지금?
어디? 그러니까
얘들 어디에 있는 거니? 그토록 찾아 헤맸던
채광해야 돼요.
진짜.
<laughs> 트레저. 네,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다. 1년 만에 온 건가요?
맞아요. 저는 이 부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Go straight가 아니라 <laughs> 직진.
뭔데? 아, 직진. 이번에 또 초동 기록을 경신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본인들의 초동 기록을. 일단은 직진해봅시다.
직진.
어디야, 여기는?
심장이 뛴다, 심장이 뛰어.
구도 미쳤다.
이분이 누구지?
정한 씨.
정한 씨가 항상 도입을 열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내잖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 컸다, 벌써.
슈퍼 킹콩 베이비.
아니, 그때는 애기 같았는데 또.
준규.
아, 귀여워.
비주얼 미쳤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이번에 그거 알아요?
직진을.
뮤직비디오에 5억 들어갔대.
아, 맞아요.
어?
뮤비 제작비만 5억인데 온갖
와, 직진이네.
완전.
슈퍼카들이 지금 다 출동했어요.
응.
어머, 어머, 어머. 약간 락커 같다, 락커.
아까 이분 예전에 지드래곤 보는 느낌인데?
아, 저희 또 예담 씨 보컬은 못 참죠.
아, 한국의 저스틴 비버.
예.
아, 귀여워.
근데 항상 도입은 예담 씨 아니었어? 아닌가?
바뀌었었어요, 여러 번.
아, 진짜?
어머, 어머.
아, 오랜만에 만나니까 괜히 얼굴도 막 너무 많이 성장한 것 같고 못 알아보겠어.
반갑다, 반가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음색 너무 좋다, 이분.
미쳤다.
누구야?
하루토 씨.
너무 잘생겼는데?
하루토 목소리 너무 좋은데? 근데 래퍼야?
네.
외국인 멤버인데?
너무 잘생겼는데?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잘생긴 사람이 차 뭐라도 저렇게 몰아도 되는 건가요?
잠시만. 그러니까.
아, 잠깐, 최애가 누구예요, 여기서? 최애가 누군데, 그래서?
<laughs> 열등한 자체에서.
저는 지훈 씨.
지훈 씨?
<laughs> 확고하시네.
네. 어머, 어머, 오, 오, 막 돌아가, 막 돌아가.
아! 아니, 저 이분은 카메라 워킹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막 돌아가. 얼굴 보여줘.
왜 얼굴
<laughs> 고개도 같이
근데 이거 다
보여줘?
돌아가는데.
원테이크로 가는 거지?
어머, 예담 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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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진짜 잘생겼다.
빨모 누구야?
요시 씨입니다. 아, 또 정우 씨 미쳤다.
아, 잘생겼네.
아!
아, 예담 씨 까리하네요.
아, 미쳤다, 진짜.
<laughs> 근데 이 직진할 때 이 안무가 되게 멋있다.
응.
근데 핸들 이렇게 틀면 직진 아닌데. <laughs> 이거 커브인데, 커브?
그러니까. <laughs> 우회전, 좌회전.
커브인데? 근데 약간 좀, 뭐지? 약간 방황하는 청춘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가?
약간 지금, 그치?
근데 약간 사랑에 직진한다는 내용이래요.
사랑에 직진하는데 약간 뭔가 배경은 좀,
비행 청소년. <laughs> 어머!
운전.
나 지훈 씨 노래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네.
아, 이 춤 너무 좋아.
이걸 못 참지!
진짜 난리 났어요, 앞에. 이 춤 너무 좋아, 진짜.
네,
아, 계속 직진만 하네.
아, 미쳤다.
아, 직진남.
직진남들이잖아요, 직진남들.
그래, 생각해보면 지하철도 직진만
아, 오.
아,
하잖아.
그쵸.
그러네. 아, 그러네.
차도 직진만 하고.
아니, 이 부분 진짜 너무 신나.
너무 신나는데?
아, 이 부분이 완전 킬링
2분
네,
파트네.
30초부터.
하이라이트. 초까지 정확히 알고 계세요.
응.
찐. 아, 미쳤다.
좋다.
근데 뭔가 사랑 노래인데 뮤직비디오는 약간 반항하는 <laughs> 청소년 같은 느낌이 있지 않아?
근데 약간 트레저분들이 항상 그런 느낌을 많이 하긴 했었어요. 그때 음 하셨을
그지?
음대.
때도 놀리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맞아, 맞아. 약간 거인처럼 나오지 않았어요?
음.
예전에는 막 YG 사옥에서 찍고 그랬었잖아, 뮤직비디오.
맞아요.
이번에는 밖으로 나갔네요. 사옥을 벗어난 보석들.
사옥을 벗어나서 5억.
그러나 이제는 진짜 멈춤하지 말고 일시정지하지 말고 계속 직진만 했으면 좋겠어.
직진하자. Go straight.
좀 좋은 시작이 돼서 올해는 자주자주 봤으면 좋겠고요. 또 지훈 씨가 있는 인기가요에 나온 트레저 모습도 너무 기대되고, 아, 너무 좋았습니다. 직진 트레저 뮤비 함께 보셨습니다.